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여러분, 요즘 영화 서울의 봄 때문에 12.12 영상도 좀 촬영을 했던 것 같고, 경기문화재단 관련 영상도 중간에 좀 끼어 있었고, 제가 외부 일정이 조금 바쁜 관계로 이 고려거란전쟁 드라마와 함께 이 모든 제 영상들이 좀 타이밍을 맞춰갔으면 좋을 텐데 제가 한 2주 정도 조금 이렇게 늦게 영상이 올라감이 죄송합니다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고려거란전쟁, 뭐 흥화진 전투, 서경성 전투, 통주성 전투는 지난 시간에 강조에 대한 고찰로 이야기할 때 미리 살짝 언급을 했기 때문에 뭐 곽주성 탈환, 현종의 나주 피난 이런 이야기들을 제대로 다루고, 그 과정 중에 여러분 고려거란전쟁을 진짜 제대로 들여다보면 와, 뜨거운 남자, 우리를 가슴 뜨겁게 하는 남자, 우리 역사에 이런 위대한 장수가 있었다니. 제가 3년 전부터 진짜 고려의 양규는 이건 진짜 고려의 이순신이다라고 제가 누누이 언급했습니다만, 최근 양규 관련 영상에서 이제 고려의 이순신, 양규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여러분, 고려거란전쟁 2차 침략 때 첫 번째 전투부터 양규가 출발하니 오늘 저는 양규 이야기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제가 강조에 대한 고찰 이야기할 때 거란의 2차 침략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살짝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거란 요나는 굉장히 강성해졌던 이유가 실제로 이 연운 16주를 확보하면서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강성했고, 당시 중국의 5대 10국 분열기 80년을 통일한 송나라와 자웅을 겨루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요나라도 이 송나라를 공격합니다만 송나라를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못하지만 나름 송나라로부터 일종의 항복 비슷한 걸 받아낸 게 바로 1004년의 전연의 맹약인데, 이 전연의 맹약을 체결하고 와 1년에 매년 은 10만 냥, 비단 20만 필, 이걸 여러분 송나라가 요나라에 바쳐요. 요나라는 강성해집니다. 그런데 이 전연의 맹을 체결할 때만 하더라도 당시 요나라 황제는 성종이었지만 성종은 어렵고 성종의 엄마 소태후가 모든 전쟁을 주도했단 말이죠. 이제 소태후는 죽었습니다. 요나라 성종은 실제로 요나라 역사상 최고 황제로 인정받는데 이 요나라 성종 나이가 28인가 9인가가 됐습니다. 이 요나라 성종 입장에서는 왜 갑자기 이 개경을 침략하냐, 이 고려를 침략하냐. 보통 저는 이제 네 가지 관점으로 봅니다만, 실제로 이 고려가 여전히 친송 정책을 펼친다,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야 우리 요나라랑 좀 통교하자라고 해서 강동육주를 이렇게 띄워줬습니다만, 강동육주가 여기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히 고려의 전진기지, 거란이 침략했을 때 그 거란 침략을 위한 방어 기지화 되는 부분에 화가 났기 때문에 강동 6주를 조금 돌려달라 이런 측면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요나라 황제 성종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전장에서 직접 움직여 본 적이 없고 황제로서 전쟁에 참여해 본 적이 없단 말이죠. 이제 자기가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고려를 무너뜨려서 내 위대한 업적 전쟁의 공훈을 쌓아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고려를 무너뜨리고 그 다음은 송나라를 점령할 생각까지 가지고 고려를 침략해온 측면도 있었을 거고, 그러나 실제 명분은 뭐였죠? 바로 고려의 강조의 정변이죠. 당시 고려 황제 목종은 요나라 거란의 책봉을 받았던 군주인데 강조 네가 뭔데 그 목종을 날려버리고 어리디 어린 현종이라는 놈을 군주로 내세우냐. 그래서 실제로 이 요나라와 고려 사이에 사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요나라 거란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강조만 내주면 우린 너희 침략하지 않겠다. 근데 고려 권력자가 강조인데 강조 입장에서는 이렇게 변명했겠죠. 야, 쟤네들을 지금 나를 잡아가겠다라고 하고 그러면 전쟁이 끝난다라고 하지만 쟤네들은 나가 쿠데타 일으킨 걸 명분으로 내세울 뿐 실제로 내가 쿠데타를 했건 안 했건 이 거란 요나라의 침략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했고, 실제로 진짜 어찌 됐든지 간에 강조의 정변을 명분으로 침략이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강동 6주를 보면 원래 흥화진사가 양규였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서북면이죠. 고려 입장에서는 동북면이 있고 서북면이 있는데 서북면의 도병마사 같은 도순검사가 강조였습니다. 근데 강조가 정변을 일으켜가지고 고려의 권력을 장악하면서 중앙 개경에 있었기 때문에 강조 입장에서는 자신이 가장 인정하고 믿을 만한 장수였던 양규에게, 그렇다고 양규가 강조의 정변 쿠데타의 동조 세력이 아니에요. 그런데 강조도 멋있었던 게 양규가 쿠데타에 동조하지 않겠다라고 하지만 이 서북면에서 거란의 침략을 막아내기는 양규 네가 제일 인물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시 흥화진사였던 양규를 서북면 도순검사로 임명을 합니다. 여러분, 양규가 서북면의 도순검사가 됐으면 서북면을 관장하는 지금의 평양 서경으로 내려갔어야 합니다. 여기 서경 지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갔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규는 만약에 거란의 침략이 있을 시 가장 먼저 전투를 치르게 될 최전방은 흥화진이기 때문에 내가 도순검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흥화진을 지키겠다. 그러니까 양규 입장에서는 자신이 흥화진에 있으면서 만약에 거란의 대규모 병력이 침략이 왔을 때 이 작은 진이죠, 진. 말이 성이라고 하지만 거의 산성 수준의 아주 작은 성에서 내가 어떻게 대규모 병력을 막아낼 것인가 오랫동안 연구했고 준비했고 군사들을 훈련시켰기 때문에 이곳에 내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새롭게 흥화진사가 된 정성과 서북면 도순검사가 흥화진에 함께 있었는데 거란의 40만 병력을 이끌고 요나라 성종이 압록강을 넘어옵니다. 여러분, 왜 압록강을 넘어올 때 요격하지 못했냐 뭐 이런 질문도 좀 한두 개 있었습니다만, 실제로 강동육주에서 이 강동육주를 확보하고 고려의 영토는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란의 영토예요. 여기 보주 내원성은 거란의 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아주 쉽게 40만 대군이 건너왔겠죠. 그리고 보원성을 거쳐서 이렇게 흥화진을 공격하려고 이렇게 돌아 내려옵니다. 흥화진 앞에 다다른 요나라 성종은 흥화진 양규에게도 편지를 보내요. 야, 그냥 항복하면 다 살려주겠는데 항복하지 않으면 너희 고려의 처자식들 다 죽이겠다. 그러니까 양규가 답변을 뭐라고 보내냐. 우리는 몸과 뼈가 가루가 되도록 위대한 고려를 섬긴다. 우리는 고려를 위해 싸울 테니 빨리 공격해. 그러니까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 흥화진 성에 대해서 JTBC 자료를 제가 좀 이렇게 쓰겠습니다만 아마 적쪽에 내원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란에. 그 내원성에서 성문이 이쪽에 있으니까 거란 아이들은 이렇게 돌아 들어와서 이쪽에 이렇게 대치를 했을 텐데, 흥화진이 실제로 아주 큰 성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흥화진이기 때문에 백성도 살지 않아요. 군사만 있습니다. 군사만 있는데 여기 얼마 정도의 군사가 있냐는 좀 미스테리입니다. 보통 여기 3,000 병력이 있었고 얘들 40만 병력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원래 흥화진에 3,000이 있었고 새롭게 도순검사가 된 양규가 이곳에 머무르면서 도순검사 직속의 부하가 한 3,000 정도가 되니까 6,000 정도가 있지 않았을까라고도 예상을 합니다. 백성은 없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 40만 대 3천의 대결이라는 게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요새입니다. 여기저기 이렇게 강이 있습니다. 여러분, 흥화진을 오래전부터 방어하기 위해 준비했던 양규 입장에서는 이 거란의 40만 병력이 기동성이 강한 기병이 상당히 많을 거고, 실제로 성에서 활을 쏘았을 때 기병들이 성 앞에서 말을 타고 다니면서 활을 잘 쏘는 게 당시 거란의 기병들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보병들이 쉽게 얘기하면 수성전을 전개하는 고려에서 활을 쏘아봐야 말 타고 다니는 애들 맞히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말이 이 성 앞에서 달려다니는 것 자체가 싫어서 마름새라고 이야기하죠. 마름새를 엄청나게 깔아놓습니다. 40만의 공격이 시작되는데 이 40만 중에 처음에는 거란의 보병들이 쫙 달려나옵니다. 그 거란의 보병들이 달려오니까 이 <laughs> 흥화진 성에는 팔우노라는 이 소 8마리가 당기는 힘이 필요하다라는 엄청나게 큰 화살을 날리는, 으아, 팔우노가 쫙 배치돼 있다가 이게 수백 수천 개가 날아갑니다. 활이 일반 활의 한 2배 정도 돼가지고 이거는 뭐 방패도 필요 없고 갑옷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맞으면 그냥 그대로 즉사합니다.
그 파르노를 도끼로 내려쳐가지고 빵 하고 닷줄이 끊어지면서 막 날아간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요나라 보병들의 공격이 주춤합니다. 그러니까 요나라 장수들이 말을 타면서 다시 한번 보병들이 성 앞으로 달려가게끔 독려를 하는데, 여러분 당시 흥화진에서는 이게 꼭 그 유럽에서 많이 쓰는 석궁 같은 거 있잖아요. 석궁을 적노라고도 이야기하는데 그 석궁은 굉장히 정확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해서 양규가 저 요나라 보병들을 독려하는 요나라의 지휘관들, 쉽게 이야기하면 부대 대대장급, 연대장급 되는 아이들만을 향해서 적노를 발사해서 그 대대장급 아이들을 계속 죽여버립니다. 말 타고 있는 아이들. 그러니까 또 공격이 흐지부지해지죠. 그래서 기병이, 아까 이야기했던 기병이 이제 출동을 하면서 성 앞에서 활을 쏘려고 했는데 마름들 때문에 기병들이 막 쓰러지고 말들이 잉 하면서 막 죽고 난리가 난단 말이죠. 여러분 실제로 이 흥화진성에서 양규와 정성이 저 40만 병력을 일주일 가까이 막아냈는데 첫날 이렇게 전투 기록만 있지 나머지 그렇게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다만 어떤 기록이 있냐면 이 성문을 깨면 흥화진도 무너지겠죠. 근데 지금 여기가 확대가 안 됩니다만 이 성문 쪽을 자세히 확대해 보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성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문을 깨려면 이렇게 공격을 해와야 되는데 그만큼 여기서 고려군이 이렇게 활을 쏘거나 공격하기가 쉬웠겠죠. 첨두목려라고 해가지고 거란군이 이렇게 성문만을 깨는 그 기구를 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공격에 들어오니까 여기 고려군은 맹하유 기름을 부어가지고 여기를 불태워버리고 막 그런 전투 기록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진짜 2일째, 3일째, 4일째, 5일째, 6일째, 7일째 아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전투가 치러졌겠죠. 거란군은 이 마름을 메워가면서까지 성벽을 기어올려고 노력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말씀 못 드린 게 첫 번째 전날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고려 포로들을 데려다가 그 노인네들, 어린아이들을 죽이는 광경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고려 군인으로서 고려의 백성들을 구하지 못하는 그 아픔, 서글픔, 분노. 근데 이게 오히려 고려군의 사기를 떨어뜨릴 거라고 요나라 성종은 생각했지만 이거는 패착이었어. 아, 저 노인네, 어린애까지 죽이는 진정한 너희는 야만족이구나. 어차피 너희 같은 애들한테는 항복할 수도 없고 내가 죽기로 싸우겠다라고 오히려 흥화진에 있는 3천 혹은 6천 병력에 대한 전투력과 사기만 드높이게 되는 꼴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대단한 전투인 게요. 중국 대륙, 실제로 이제 우리가 요나라 같은 경우는 정복왕조라고 이야기하고 실제 진짜 우리가 요나라가 중국이다 뭐 이런 생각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만, 어찌됐든지 간에 적의 황제가 우리를 침략해 왔던 경우는 뭐 수양제도 그랬지만 어떤 성 앞에서 직접 싸웠던 경우는 안시성 앞에서 당태종이, 그리고 이 흥화진 앞에서 요나라 성종이, 병력도 장난이 아니죠. 근데 이걸 며칠 막아냈다고요? 7일 막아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실제로 거란 이 요나라 병력 입장에서는 황제와 함께 작은 나라 고려를 침략해 왔을 때 아주 쉽게 고려를 무너뜨리고 항복을 받아낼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첫 번째 흥화진이라는 작은 성 앞에서 7일을 지체하면서 그 군량미 손실도 컸을 거고요. 야, 이 고려 정벌이 쉽지 않겠구나. 첫 번째 전투부터 꼬여버렸구나라는 어찌 보면 일종의 공포감을 거란군들이 요나라 병력들이 충분히 가질만 했다. 그걸 심어준 게 양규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우리가 임진왜란 때 3대 대첩 이야기할 때요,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과 더불어 그 김시민 장군의 진주성 대첩, 그리고 권율의 행주 대첩이라고 합니다. 행주 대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진주 대첩은 일본군 3만 병력을 5일 동안 막아냈습니다. 대첩이죠. 수성전 성공했으니까. 근데 행주 대첩은 일본군 3만 병력을 10시간 막아내놓고 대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흥화진 전투는 그것도 여러분 실제로 그 40만 병력을 이끌고 온 요나라의 황제가 직접 공격했는데 이걸 7일간 막아냈습니다. 이거 흥화진 대첩이죠. 그러면 이 흥화진은 어떻게 이 40만 병력을 막아낼 수 있었을까? 누가 뭐래도 양규나 정성 같은 장수들이 백성들을 독려해가면서 잠도 못 자면서 진짜 7일간을 싸웠고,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양규 장군이 이렇게 손이 전부 다 썩어 문드러짐에도 불구하고 활을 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만큼 군량미도 비축돼 있었고 나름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장수 한 명이 전근대에서는 분명히 전쟁을 통해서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게 바로 흥화진 전투였습니다. 여러분, 흥화진에서 7일 동안 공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흥화진을 점령하지 못하게 되니까 요나라 성종은 <laughs> 답이 안 나오니까 흥화진의 40만 병력이 7일간 묶였잖아. 그러니까 20만 병력을 무로대 흥화진 앞에 딱 이렇게 막아놓습니다. 왜냐하면 혹시나 흥화진을 점령하지 못하고 진격을 해가지고 나머지 성들을 점령하고 개경까지 나아갔을 때 흥화진에 있는 양규가 후방에서 나와가지고 요나라 병력의 뒤통수를 치면 안 되니까 무로대 이렇게 20만 병력을 남겨놓고 20만 병력으로 이제 어디를 가냐면 이렇게 통주성을 갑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통주성에서 삼수채 전투 그리고 강조가 패배했다는 말씀을 드렸죠. 맞죠? 그리고 실제로 이들은 어디까지 점령을 하냐면 곽주성까지 점령을 합니다. 물론 삼수채 전투에서 강조의 30만 병력을, 고려 30만 병력을 깨고 이들이 강조까지 잡아서 참수를 했고, 그렇지만 통주성을 점령하지 못합니다. 근데 곽주성은 점령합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성은 어디냐? 쭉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서경입니다. 서경. 그래서 저는 다음 시간에 이 곽주가 점령당했고 흥화진하고 통주는 점령하지 못했던 이 요나라 병력이 우와 뭐 숙주 뭐 이런 작은 도시들도 다 점령하고 그렇습니다. 이 서경을 점령해버리면 우리는 어찌 보면 서북면은 이 흥화진과 용주 철주는 살아남아 있지만 거의 거란에게 털려버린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이 서경이 지켜진지 지켜지지 않는지, 그리고 훗날 이렇게 빼앗긴 곽주성을 다시 누군가가 또 탈환 어떻게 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다음 시간에 서경성 전투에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